남자 전부 다 회비하고 찬조해가 저 백구십만 원 나오고 여자가 구십오만 원 해갖고 그래 이백팔십오만 원 저기 회비가 거쳐갖고 지출은 육십만 칠천 원밖에 안 썼습니다. 그래 저는 이후에 이제 지금 그 할 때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내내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스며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 안은 채 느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 음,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지금 고기를 만약에 잡아오잖아. 그러면 옛날에 뱀장어 그런 거 많이 잡았거든. 잡아오면 보통 해나거든.
뭐 섭다 뭐 하노? 사람이 명이 짧고.
그러니까 자기가 안 먹고 두드려 가지고 깻잎 몇 개 따 우리 시아버지한테 아버지의 맹주 어머니 허리. 어제 뭐 연한 거 까통 연한 안 보자.
너무 많이 먹게 녹아내리는 게라. 그래가지고 앞니만
일곱 개나 연한 것 같아 그제. 이제 그만 연노.
그래 미보고 야 보통 누나 나 이. 이 못하고 보통 아니다 다음에는 거기 가가지고 맛없다고 내가 걔나.
우리는 어디가 부끄러워 나가라 이런 거 안 하거든.
어, 어디서 어디 잘 지내니?
응.
자연산 뱀장어는 너무 독하거든. 사실은 내 맵더라고.
돈 주고 보잖아, 그죠?
산 그건가?
응. 근데 이제 그냥 우리가 텔레비 보려면 휴대폰을 갖고 이거 텔레비 보면 되거든, 얘는.
지금 연대에서는 아무 소용없잖아.
아우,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게 별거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하, 아하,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야하! 아하! 아하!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갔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야하.
알려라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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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요래 움직이지? 그렇게.
내가 저 무대로 가가 찍어줄게. 바로 고지 가오래. 고맙습니다.
근데 다른 거 할 때는 이 상품을 아무나 주는 게
빨리 되는 도토리묵.
어, 줄라이 났어.
빨리 돼.
외국 사람 아니고.
우리 뭐 막걸리 먹고 가지 밥은 안 먹어.
그래 여기서 해가지고 자, 자, 제가, 제가 먼저 말한 거니까, 우리가 오늘 여기 완 거는 어디도 그 재미 좀 있었겠지만은, 내가 오늘 또 새로, 새로 들은 일이 있어가지고 얘기하는데, 우리 구월, 어, 구월 달에 놀러 가는 것을, 어, 해결 한번 나가보자. 이렇게 아까 뒤에서 내가 얘기를 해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오늘 이래 많이 오다 보니까 에, 진짜 우리 동창회 이십 회가 잘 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아무쪼록 많이 참석해라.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 못한 친구들 다음에는 꼭 참석해라. 어? 인생 뭐 별거 있나? 우리 사는 날 얼마 안 남았다. 알았지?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